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박준영입니다. 이번에 탑 네트워크 안에서 청담탑 정형외과가 의기투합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원장님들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청담탑 정형외과 조훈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청담탑 정형외과 김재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청담탑 정형외과 김대환입니다.
네, 청담탑 정형외과, 그 제가 아는 그 청담동의 청담이 맞나요? 뭔가 이름에 깊은 뜻이 있을 것 같은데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청담의 의미는 이 한자로 풀었을 때 맑을 청, 이야기할 때 담, 해서 맑은 이야기라는 한자 뜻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환자에게 진실되게 다가가겠다라는 의미에서 청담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정형외과 정말 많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먼 곳에서도 청담탑 정형외과를 방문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형외과 의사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수술을 해본 사람과 수술을 하지 않은 의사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칼을 들고 직접 수술을 해본 정형외과 의사들은 정확하게 진단과 치료가 가능하겠죠. 어, 저희 청담탑 정형외과는 기본적으로 십 년 이상 수술 경험이 있는 원장들 위주로 어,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목 신경 주사를 잘 놓는 병원입니다. 일반적으로 목 신경에는 여러 부위가 있는데 대부분은 말초 신경밖에 주사를 놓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청담탑 정형외과 원장들은 좀 더 신경의 센터에 근접해서 주사를 넣기 때문에 어, 효과가 하루 이틀이면 나타나고 회복이 훨씬 빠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저희 병원들은 입원실, 수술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미국이나 의료비가 비싼 유럽들을 봐보면 당일 입원해서 당일 퇴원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수술에 대한 금전적인 부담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어, 있죠. 그래서 저희 청담탑 정형외과도 당일 입원, 당일 퇴원하는 수술방을 가지고 어, 수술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담탑은 다르다고 생각하는 병원의 직원들과 좋은 분위기가 있고요. 이 환자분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진료 내용을 병원에서뿐만 아니라 집에 가서도 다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목이나 허리가 불편할 때 혹은 간단하게 수술을 원하실 때 청담탑 정형외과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